플레이.
죽을래 살래 싸워보고 너 정말 왜 이래 달래봤어. You're my princess 하던 네가 완전 백 퍼센트 변한 거야.
자, 전혀 모르는 노래예요.
친구랑 논다고 내 약속 싹 잊고 바빠 죽겠다고 전화를 확 끊고 뭐가 더 중요해?
자, 전혀 모르는 노래예요.
누가 더 중요해?
뭐가 더 중요해? 뭐가 더 중요해? 나 유치한 말을 하게 하니 아무 소용없어 잘해줘봐야.
어, 난 이분 목소리에 지금 매료돼서.
아무 소용없어. 잘해줘봐.
아, 이거 어디 어디더라? 이거, 이거.
끝났습니다.
스펀지. 야, 스펀지 맞아. 아, 스펀지 맞아.
그렇지.
네모다.
아, 근데 성우님 목소리를 맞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노래를 맞. 자, 이러면 한 분이 서운해요.
피오, 피오.
피오.
걸스데이.
오십 퍼센트 정답. 실패.
걸스데이야?
자, 제목 힌트 들어갑니다. 혜리 양.
어.
제목 힌트 가능합니까?
아유, 아.
어?
아유.
어, 동현.
아하.
아, 이거 맞춰도 되나? 동현.
동현.
잘들 논다?
잘들.
논다.
어, 글자 수가 한 다섯 글자 돼 보였는데.
신!
실패.
잘 놀고 있네.
잘 놀고 있네.
걸스데이.
실패.
지금 제 심장을 대...
기용!
잘들 논다 걸스데이.
잘들 논다. 실패.
진짜 못한다고 이렇게.
비꼬아봐, 비꼬아봐.
자, 약간 약간은 좀 발음 눌려서 가능합니까?
잘은 화요.
오이.
아, 피오.
피오.
아, 잘해줘봐야 걸스데이. 아, 됐잖아.
정답!
네, 몰라.
헤이.
진짜 나.
나온다, 나온다.
아, 혜리가 도와준다.
여기서 추라고.
아, 이 노래 맞췄어야 되는데.
이혜리.
맞췄어야 되는데.
이혜리. 야, 이거 얘 노래인데. 나도 중요해. 나도 중요해. 얘 뭐야, 아무것도 안 하고.
이혜리 사랑해요 이혜리 우유민경 이혜리 이혜리 다 떨어지는.
아니, 냅둬. 냅둬.
아직 아직 있어요. 자, 데리고 가요. 데리고 가.
끌고 나가. 데리고 와, 문세윤! 데리고 와. 데리고 나가.
냅둬.
동현! 데리고 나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데리고 나가.
네모에는 네모가 없다.
성우. 음료 뭘로 드릴까요? 오케이. 자,
아, 혜리 나와줬어. 개꿀.
자, 이렇게 되면.